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멀리 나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주인분 닉네임이 다육프렌즈님이시고 여기 금만 전문적으로 좀 키우시는 분이에요. 상당히 경력이 오래 되셨고요. 자, 여기 있는 금종자 아이들 중에서 이제 자구를 띄워 가지고 이제 뿌리랑 다 활착을 시켜서 다 내려놓은 아이들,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 달총이가 판매 영상을 담아 드릴게요. 자, 그러면 판매 영상 보시러 가시죠. 자, 이렇게 준비된 금, 예, 옆에 있는 아이들도 싹 다 전부 다 금이에요. 예, 여러분들 좀 저렴하게 드릴 건데 오늘은 여기 있는 것들하고 요 뒤에 이렇게 있죠. 자, 그리고 아우, 엄청난 아이들도 있어요. 예, 요 아이도 오늘 판매를 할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저거는 조금 있다가, 예, 주인공이니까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요 앞에 있는 거 먼저, 예, 달총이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것들은 말씀드리지만 뿌리 활착 다 시켜가지고 짱짱하게, 예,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전부 다 튼튼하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니까 여러분들, 예, 걱정 안 하시고 가져가셔서 그냥 편안하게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택배는 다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예, 5만원 미만은 택배비가 따로 발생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장님 요게 원체 저렴하게 드리다 보니까 그거는 감안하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모주가 있는 것들은 달총이가 바로 여기 현장에서 보여드리고요. 모주가 밭에 있는 것들은 사진을 따로 첨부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 앞에 있는 거 먼저, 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자, 요 앞에 있는 아이들은 글라우카 백복륜 금이에요. 자, 요렇게 돼 있죠. 이렇게 네 아이가 준비가 돼 있는데, 자, 이렇게 첫 번째 아이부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81번, 82번, 83번, 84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사이즈는 여기 기본 다 5cm는 나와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5.5cm. 자, 요 아이도 5.5. 자, 요 아이는 5cm. 자, 요 옆에 있는 아이는 6cm 이렇게 나오는데, 요 아이들 백복륜 금, 자, 6만원씩에 드릴 거예요. 6만원씩. 자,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아이, 자, 뒤에 있는 아이가 요 아이는 이렇게, 자, 19번, 20번, 21번, 자, 22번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사이즈는, 예, 요거 복륜보다는 조금 더 큽니다. 자, 기본 6cm가 돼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사이즈 기본 6cm. 예, 6cm에서 요거, 예, 6.5, 7, 요 정도까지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요 아이는, 자, 복륜이 아닌 요 아이들은, 요 아이도 금 상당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자, 요 글라우카 금, 요 19번부터 22번까지는 5만원씩 드립니다. 5만원씩 드리고, 자, 복륜금 같은 경우는, 글라우카 복륜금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뻐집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자, 아유, 진짜 엄청 이쁘죠. 자, 자태가 벌써 틀려요. <laughs> 자, 이렇게 돼 있는 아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우, 요 아이도 정말 가격 정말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요 아이는 33번부터 34번까지고요. 자, 요 아이는 세인트 루이스 금이에요. 자, 세인트 루이스 금인데, 자, 여러분들 요거 좀 한 번만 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가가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아가를 하나 달고 나오고 있고요. 자, 사이즈는, 자, 요게 지금 5cm가, 예, 5cm가 조금 넘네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지금 6.5, 7, 예, 요 정도 나와요. 자, 33번, 34번 가격은 4만원씩 드립니다. 4만원씩. 자, 요거 세인트 루이스 백금이에요. 백금, 여러분들. 예, 백금. 자, 그리고 다음. 자, 28번부터 29, 30번 이렇게 있고요. 자, 사이즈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자, 4.5에서 5cm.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비슷한 사이즈를 갖고 있는데 기본 4.5에서 5cm, 예, 5.5cm 요 정도까지 나옵니다. 자, 최대한 비슷한 사이즈로 맞췄으니까, 예, 여러분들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옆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예, 요게 조금 더 성장을 하고 나면 여기 가운데 이렇게 커팅을 하면 얼굴 두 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요 아이도, 예, 이렇게. 자, 요쪽에 한 무더기, 요쪽에 한 무더기 있으니까 요 아이도, 예, 양갈래로 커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마지막 요 아이. 자, 이렇게 돼 있는 아이고요. 자, 요 아이들 가격 <laughs> 정말 저렴합니다. 엘콘 금철하고요. 자, 가격 4만원이에요. 자, 여러분들 4만원. 자, 그리고 다음은 요 아이에요, 요 아이. 자, 마가렛 복륜금. 자, 마가렛 금 여러분들 좀 가격 저렴하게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이게 마가렛 복륜금 같은 경우는 기본가가 2만원, 예, 밑으로는 없더라고요. 자, 근데 여기 누나님께서, 자, 요거를 사이즈가 지금 요게 5cm. 자, 요것도 5cm. 자, 요게 제일 크네요. 자, 큰 사이즈는 6cm가 조금 넘네요. 자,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빨리 하시면 되고요. 54번, 55번, 56번 해가지고, 자, 가격은 그냥 10,000원씩, 예, 10,000원씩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편에, 예, 뒤편에 또 하나가 이렇게 딱 있죠. 자, 요 아이 두 아이가 준비가 돼 있는데, 자, 36번, 37번이고요. 자, 요 아이는 TP 백복륜 금이에요. 자, 복륜으로 백금인데 복륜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우, 빛감 정말 이쁘죠. 자, 이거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묵기도 많이 묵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아이고요. 자, 사이즈는 요게 지금 몇 센치냐? 4cm, 4.5cm. 자, 요 아이는 4cm가 나오네요. 아유, 이게 자세가 조금 <laughs> 불편해 가지고, 예, 손이 조금 떨렸네요. 자, 요렇게 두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는 가격이 2만원씩입니다. 2만원씩. 자, TP 금은 여러분들 좀 보시긴 하셨을 텐데, 백금 요거 복륜으로 들어간 거는 이렇게 쉽게 구경 못 하셨을 거예요. 자, 가격 그냥 2만원씩 드립니다. 2만원씩 드리고요. 자, 여기 뒤에 있는, 자, 요 아이는 카르멘 백금이에요. 카르멘 백금. 자, 카르멘 백금이고요. 자, 66번, 67번, 68번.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여러분들 가격 제 달총이가 보여드리는 거 다른 데하고 가격을 꼭 비교해 보세요. 자, 이게 가격이 어떤지 여러분들 보시면은, 예, 아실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5cm. 요거는 이렇게 재봐 드릴게요. 요 아이는 4.5. 요 아이는 긴 쪽으로 재고 있습니다. 자, 6cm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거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아가들 포스도 좋습니다. 자, 옆에 이렇게 보시면, 자, 상당히 이쁘게, 예, 금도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요 아이는 카르멘 백금이고요. 가격 4만원. 예, 그냥 4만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자, 여러분들 요게 뭐냐면은 레티지아 백복륜 금이에요. 자, 여러분들 레티지아 금 여기 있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요런 거나 요런 것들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예. 레티지아 금 요런 거나 요런 거 많이 보셨죠? 얘하고 얘하고도 또 종자가 <laughs> 틀려요. 자, 근데 요런 거는 여러분들 쉽게 이렇게 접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 있는 요 아이는 정말 귀한 아이예요. 자, 정말 귀한 아이고요. 자, 이렇게 단스 이렇게 돼 있고, 자, 금 복륜으로 정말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요 아이가 5cm가 넘어요. 자, 요게, 자, 이게 5cm가 아니고 5cm네요. 5cm.
자, 요것도 5cm, 요 뒤에 것도 5cm가 되겠습니다. 자, 요 아이 가격 5만원씩 그냥 드립니다. 레티지아 백복령 금 5만원 이렇게 드리고요. 자, 아우, 또 요 하나의 대박이 또 나왔습니다. 자, 요 아이, 자, 이게 5번, 6번, 7번, 8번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아이는 안데스 금이라는 아이예요. 안데스 금. 여러분들 요거 계속 이제 <laughs> 반복해서 말씀드리는데 다른 데하고 가격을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들 다른 데하고 가격을 비교해 보시고 얼굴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달총이가 모주는 사진, 밭에 있는 거는 여기 못 갖다 놓으니까 밭에 있는 건 사진을 뒤편에 첨부를 해 드릴 거고요. 자, 여기 있는 것들은 모주를 바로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는 요 아이고요. 자, 안데스금 이렇게. 자, 달총이가 빠르게 좀 이게 생소한 아이라 처음 보는 아이라서 검색을 해봤는데 25만원, 30만원씩 하더라고요. 사이즈는 요거하고 동일했습니다. 자, 요거 8만원이에요. 8만원. 자, 여러분들 요거 8만원 드리고요. 자, 그 다음은 팅커벨 백금, 예, 팅커벨 금이고요. 자, 요거 군생으로, 자연군생으로 돼 있는 아이. 자, 얼굴 두수는 둘, 넷, 여섯, 여덟, 뭐 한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예, 6도 이렇게 돼 있는데 사이즈는 뭐 요 아이는 이렇게 재면은 10cm, 이렇게 재면은 9.5cm, 뭐 요렇게 지금 거의 9cm, 예. 요거는 8cm인데 요거는 조금 공 모양으로 동그랗게 이렇게 말려 있죠. 자, 요런 아이들, 요런 거는 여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요 아이 나름대로 이제 따글따글하게 동그랗게 이렇게 수형을 잡을 거예요. 자, 팅커벨 금, 예, 요것도 모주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군생, 예, 팅커벨 금 군생 2만원씩 드립니다. 2만원씩. 자, 그리고 자, 여기는 그 뒤에 거. 자, 52번, 53번 되겠고요. 자, 마리아 금이에요. 마리아 금. 여러분들 요거 마리아 백금인데 여러분들 요거 검색에도 잘 안 나올 만큼 귀한 아이예요. 요 아이. 예. 마리아 백금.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가격 그냥 사장님, 저기 누님께서 8,000원에 그냥, 아니 8만원에 그냥 주신답니다. 8만원. 자, 요 아이 창금, 아이 죄송합니다. 마리아 금, 요거 사이즈는 5.5cm, 요 아이는 6cm가 나오네요. 자, 요렇게 두 아이가 준비가 돼 있고요. 52번, 53번 두 아이가 있습니다. 마리아 백금. 자, 요 아이 8만원에 드립니다. 8만원. 자, 8만원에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또 가격이 조금 아주 좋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요 아이는 창백금이에요. 창백금. 아, 요것도 진짜 요 아이는 아가를 하나 옆에 달았고요.
자, 요 아이는 또 금이 또 휘황찬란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요 아이는 아가를 안 다른 것 같아요. 저. 그리고 요 아이도 아가를 달았네요. 아니요, 이렇게 누님이 차별을 이렇게 두셨지, 누나가. 자, 이렇게 요 아이 아가를 한번 찾아볼까요? 아가가 있나? 자, 일단 안 보입니다. 자, 안 보이고요. 자, 일단은 이렇게 돼 있는데 창 백금이에요, 여러분들. 가격 놀라지 마세요. 5만원입니다. 5만원. 자, 사이즈는 요 아이 6cm, 요 아이는 4cm, 4.5cm. 예, 자, 요 아이는 5cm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창 백금, 자, 5만원씩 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아직 소개가 아직 한참 남았는데, 자, 여기 누나가 여기 보시면 10만원 이상 구매하신 고객분들께 춘맹 백금. 자, 어우, 금 들어간 거 보세요. 자, 이렇게 좋습니다. 자, 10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 자, 10만원 부터겠죠. 자, 10만원 딱 턱걸이 하시면은, 자, 요거 춘맹 백금으로 요거 하나씩 딱, 예, 드린다고 하십니다. 아유, 서비스가 대단하시네요 또. 자, 요거 사이즈 얼굴 하나 4.5cm 짜리 춘맹 백금 요거, 자, 요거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여기 함께 따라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정말 특이한 아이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요게 지금 모주도 있기는 한데, 요게 여러분들 뭐 같아요? 이름 가리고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자, 얼핏 보면 뭐 같으세요? 자, 아유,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자, 요게 라지아가예요. 라지아가. 아니, 라즈베리 아이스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인데 요 아이가 변이종이에요. 변이종. 예, 변이종 금이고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얼굴 요런 모양을 하고 있고요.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자, 근데 요게 개체수가 거의 없답니다. 요거 가지고 계신 분이 거의 없다고 하시네요. 그래가지고 정말 자신 있게 요거를, 예, 소개를 시켜 주시는데, 요게 금이에요, 여러분들. 라즈베리 아이스. 자, 특이 금이고요. 자, 요 아이는 지금 31번, 32번 두 가지가, 예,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추후에 또 조금 더 준비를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사이즈가 6.5. 자, 요 아이는 5.5 이렇게 되겠네요. 좀 사이즈는 조금 차이가 나네요. 좀 비슷한 사이즈로 조금 맞춰 달라고 그럴게요. 자, 요 아이 라즈베리 아이스 특이금. 자, 요 아이는 10만원씩에 드립니다. 10만원씩. 예, 10만원씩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요것도 또 대박이네요. 대박. 자, 에보니 금이에요, 여러분들. 에보니 금인데, 에보니 뭐 이거는 노란색이면 황금이라고 해야 하나요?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에보니 금. 요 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사이즈가 너무나 좋아요. 자, 요거 사이즈가 9cm가 조금 넘네요. 자, 9.5 정도 나오겠어요. 자, 사이즈는 9.5cm 정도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들 요 금 들어가고 여기, 예, 펄감이랑 요런 거 보세요. 야, 이 진짜 요거요. 어우, 야, 여기 이거 아가 맞죠? 아가. 예, 아가가 하나 나오네요. 자, 에보니 금 요거 10만원입니다. 10만원. <laughs> 여러분들 요거 좀 빠르게 빠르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에보니 금 아가 하나 달고 있습니다. 자, 요거 10만원. 자, 그리고 그 다음 거 요거 링클마리아 금이에요. 링클마리아 금인데 <clears throat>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밭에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모주는 달총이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여기가 엄마예요. 자, 돼 있고 요거 링클 마리아 금, 요거는 사이즈가 지금 거의 한 7.5cm. 자, 요거는 7cm가 되겠네요. 예, 요렇게 두 아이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자, 요것도 최대한 사이즈 맞게끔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자, 요 아이 지금 8만원씩에 드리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게 단수가 조금 입장수가 좀 적은 아이들은 좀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와요. 자, 여기 입장수가 요렇게, 예, 단수가 조금 있죠. 자, 요 아이들 누나님이, 자, 여기 킵장 누나님께서 8만원씩에 그냥 드린답니다. 자, 사이즈 괜찮습니다. 링클 마리아 금. 자, 금도 이쁘게 잘 들어갔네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요것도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지금 요게 지금 얘가 모주고요. 얘가 아가예요. 자, 요게 뭐냐면은 아카이선이에요. 아카이선. 자, 아카이선. 요 아이가 지금 조금 아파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지. 예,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자, 아카이선 금이고요. 이렇게 보세요. 아, 요거 엄청나게 이쁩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가 환엽을 조금 많이, 예, 띄면서 크는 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요렇게 재면은 요게 9cm, 요렇게 재면은 요게 7.5cm 요렇게 나와요. 자, 요거 아카이선 금, 요거 가격 10만원씩에 드립니다. 10만원에 드립니다. 10만원. 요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자, 엄마 모주에서 띈, 예, 자구 띈 아이, 뿌리 활착 잘 돼 있는 아이 10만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요 아이에요, 요 아이. 레드팁 금. 자, 레드팁 금이고요. 자, 사이즈는 자, 5cm가 나옵니다. 5cm짜리 레드팁 금이고요. 자, 요 아이 모주가 요거예요. 자, 요렇게. 자, 요 아이도 색 아가, 요 아이도 아가인데 오늘 판매할 아가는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자, 여러분들 요거 검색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가격 꽤 합니다. 자, 요 아이 레드팁금 그냥 10만원에 드립니다. 10만원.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것도 가격도 엄청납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모주. 예, 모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엄청나게 이쁘죠. 자, 요 아이 퀸즈마리아 백금이에요. 요 퀸즈마리아 금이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요게 퀸즈마리아 금이 잘못 키우면 잎장이 이렇게 훅 퍼져요. 자, 이렇게 퍼지는데 요 아이는 진짜 동그랗게 진짜 잘 말고 있죠. 자, 이렇게 동그랗게 잘 말고 있고요. 자, 사이즈는 요 아이가 7.5. 자, 요 아이는 7cm 이렇게 되네요. 예. 요게 잎장이 피면은 엄청 큰 사이즈인데 여러분들 보시는 것도 시중에 이제 판매를 하는 것들 보면 이게 잎장을 이렇게 많이 오므리지를 않고 있어요. 여러분들 좀 퍼져 있는 상태인데 그거는 사이즈가 훨씬 더 크겠죠. 요 아이도 마찬가지, 잎장이 펴지면 사이즈는 엄청나게 큽니다. 자, 이거 단수 보시면 아실 거예요. 단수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퀸즈 마리아 금 요거 그냥 8만원씩에 드린답니다. 자, 요 아이 이렇게 두 개 8만원에, 자, 51번, 50번, 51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게 50번, 요게 51번. 자, 이렇게 <clears throat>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거 8만원. 자, 8만원씩 드리고요. 자, 얼마 전에도 영상에 담아 드렸던 그 아이인데 <clears throat> 요 아이는 888 마리아 금이에요. 백금. 자, 888 마리아 백금이고요. 요게 엄마고요. 요것도 아가, 여기 있는 것들도 다 아가들이에요. 자, 아가들인데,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아이 이렇게. 자, 그리고 그 다음 아이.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아가들 중에서 대장이죠. 제일 큰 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가격은 조금씩 틀립니다. 자, 요거를 좀 봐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자, 요거는 6.5cm. 자, 요거 이렇게 재봐드리면 요게 거의 8cm. 요거는 7cm. 자, 그 옆에 있는 거 아, 요렇게 세 개가 비슷한 사이즈 세 개가 요거 44번부터 45번까지 여러분들 요거 888 마리아 백금이고요. 자, 사이즈는 <clears throat> 7cm가 나오는 요 아이, 예, 7cm가 나오는 요 아이들, 자, 20만원씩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아이, 자, 사이즈가 요 아이는 8cm가 조금 넘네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잎장 수도 훨씬 월등하게 더 많습니다. 자, 요 아이 좀 더 큰 사이즈 25만원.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있는 아이, 자, 요거는 어우, 요거는 좀 많이 크네요, 생각보다. 자, 요거 10cm가 넘고요. 자, 10.5, 예, 요 정도 사이즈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자, 단수랑 이렇게 잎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튼튼하게 잘 자라 있고요. 요 아이는 30만원에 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아유, 대망이죠, 대망. 예, 요 아이가 주인공이에요. 자, 요거 <clears throat> 에보니 복륜금이에요. 에보니 복륜금. 엄마 얼굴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엄마고요. 요게 이제, 예, 첫애예요, 첫애. 예, 요거 아가들도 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자, 이 종자 자체가 상당히 좋은 종자인가 봐요. 아유, 엄마가, 애가, 아가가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아, 어쩜 이렇게 그냥 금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갔죠? 자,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요거 아까 쟀을 때 15cm가 조금 넘었거든요. 자, 15.5cm. 자, 이렇게 재도 지금 15cm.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아이 <clears throat> 가격은 조금 셉니다. 50만 원인데 15cm짜리 에보니 복륜금 요렇게, 예, 요런 아이. 자, 가격은 50만 원입니다. 50만 원. 자, 요거는 어떻게 누나한테 쫄라 가지고 요게 깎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달총이가 한번, 예, 좀 이렇게 예, 영상 올리기 전에 한번 네고가 되면은 한번 해볼게요. 자, 해서 네고된 가격을, 예, 금액을 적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달총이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아, <clears throat> 여기 또 이렇게 <laughs> 해 놓으셨네요. 또 금세 또 이렇게, 자, 20만원 이상 다른 선물 더 좋은 아이로 드린답니다. 아, 자, 10만원은 요거 춘맹 금, 백금을 드리고요. 20만원 이상은 다른 선물 더 좋은 아이로 준비를 해드린대요. 자, 여기 춘맹금보다 훨씬 더 고급진 아이로 주시겠죠. 자, 먼지는 달총이가, 예, 그거는 영상에, 예, 따로 게재를 해드리고요. 자, 모주 사진은, 자, 이렇게 모주가 있는 아이는 여기다 달총이가 이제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가져다가 이렇게 놓고 담아 드렸는데, 요게 없는 아이들은 밭에 있거든요. 밭에 있는 아이들은 사진을 뒤쪽 맨 뒤편에 첨부를 해 드릴게요. 자, 오늘 달총이가 준비한 아가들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가지고, 자, 여러분들 지금 검색을 제가 달총이가 이렇게 가격대가 있는 것들은 항상 다른 곳하고 비교를 꼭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게 합리적인 소비가 맞는지 여러분들도 아셔야 돼요. 예. 자, 이렇게 그냥 이쁘다고 해서 덥석 구매를 하시는 게 아니고, 자, 합리적인 선택을 하셔가지고 신중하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 예, 정말 달총이가 현장에서 보는 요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에는 조금 더 괜찮은 아이들, 가격 저렴한 거부터 조금 가격대가 있는 것까지 해서 매니아 누나님께서 키우시는 아가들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